지문이 다 나서 안 되나 본데. 이거 꼭 해야 돼요? 이거 안 하시면 나중에 돈 못 찾으실 수도 있어요. 내 돈인데 왜 이렇게 귀찮게 한대?
잠깐, 이거 아십니까? 몇 주 후면 여러분이 평생 해오던 방식으로는 내 돈을 못 찾게 됩니다. 그 돈 찾는 방법이 하루아침에 바뀌어버렸습니다. 은행들이 뭐라고 합니까? 효율화를 하는 거라면서 디지털 전환이랍니다. 좋은 말이죠. 그런데 속을 들여다보면 뭡니까? 비용 아끼려고 여러분을 내몰고 있는 겁니다. 정부는 또 뭐라고 합니까? 교육을 해주겠다고 걱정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교육이 뭡니까? 평생 자전거도 안 타본 사람한테 오토바이 운전법 2시간 가르쳐 놓고, 자, 이제 고속도로 달리세요. 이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픈 다리 고친다고 멀쩡한 팔까지 자르는 격 아닙니까? 누가 희생양이 됩니까? 바로 여러분입니다. 60대, 70대 어르신들이 희생양이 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2026년에 정확히 뭐가 어떻게 바뀌는지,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모르면 손해봅니다. 아는 만큼만 지킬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잠깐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특히 여러분의 부모님, 형제분들, 동네 어르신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분이라도 더 이 정보를 알고 대비하실 수 있도록 말입니다. 자, 그럼 2026년에 정확히 뭐가 바뀌는 걸까요? 첫째, 생체인증이 필수가 됩니다. 손가락 지문이나 얼굴 인식 없으면 큰돈 못 찾습니다. 둘째, 은행 지점이 계속 줄어듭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10명 중 9명은 스마트폰으로 은행 일을 봐요. 그러니 은행 입장에선 지점이 필요 없어진 겁니다. 월세 나가죠. 인건비 나가죠. 은행도 결국 장사꾼 아니겠습니까? 돈 안 되면 문 닫는 겁니다. 셋째, 종이 통장이 사라집니다. 이제 앱으로 확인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60대 이상 어르신들은 정반대입니다. 10명 중 1명도 스마트폰으로 은행에 안 하세요. 나머지 9분은 직접 은행 가시길 원하시죠. 그런데 갈 은행이 없어지고 있어요. 우리가 억울해도 은행 마음을 돌릴 순 없습니다. 예전에 동네마다 목욕탕 있었죠? 지금은 대형 찜질방만 남았잖아요. 그것처럼 시대가 변한 겁니다. 억울하지만 우리가 준비해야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스마트폰이 서툰 분들도, 지문이 닳아 없어진 분들도 내 돈 안전하게 지킬 수 있어요. 당당하게 은행 업무 보는 방법을 완벽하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7가지만 하시면 2026년에도 여러분은 당황하지 않으세요. 편해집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7가지를 지금 당장 하세요. 2026년 허둥지둥하지 마시고요. 지금 해두시면 됩니다. 첫째, 가족들한테 여러분의 금융정보를 알려두세요. 이게 제일 먼저입니다. 통장이 어느 은행에 있는지, 비밀번호가 뭔지, 적금은 어디 있는지요. 자녀분들한테 다 말씀하세요. 적어두세요. 혹시 내가 갑자기 아프면 이 통장 쓰고 비밀번호는 이거야. 급할 때 가족이 바로 도와줄 수 있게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갑자기 쓰러지시면 어떻게 해요? 병원비 내야 하는데 가족이 통장 번호를 모르죠.
비밀번호도 모릅니다. 큰일 나는 겁니다. 미리 알려두시면 그런 걱정 없어요. 어디 적어두시거나 자녀분께 카카오톡으로 보내두세요. 저장해 두라고 하시면 됩니다. 둘째, 자녀분한테 부탁하세요. 은행 앱 깔아달라고요. 그리고 큰 글씨 모드로 바꿔달라고 하세요. 혼자 하시려면 어렵습니다. 당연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도움받으시는 거예요. 다 은행 앱 좀 깔아주고 글씨 큰 걸로 바꿔줘. 10분이면 다 해줍니다. 바꾸고 나면요, 화면이 확 달라져요. 복잡한 메뉴 다 없어지고요. 큰 버튼 몇 개만 딱 나옵니다. 훨씬 쉬워요. 그리고 사용법 좀 알려달라고 하세요. 다 배우실 필요 없습니다. 딱 세 가지만 배우시면 돼요. 잔액 확인하는 법, 돈 보내는 법, 거래 내역 보는 법. 이 세 가지만 하시면 일상생활 충분합니다. 한번 배워두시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 아, 이 버튼 누르면 되는구나. 금방 익숙해집니다. 셋째, 은행에 가세요. 신분증만 들고 가시면 됩니다. 창구 직원한테 이렇게 말씀하세요. 손가락 지문 등록하러 왔어요. 직원이 기계 앞으로 모실 거예요. 손가락만 갖다 대시면 돼요. 5분이면 끝납니다. 지문이 안 찍히시면 말씀하세요. 지문이 잘 안 돼요. 그럼 눈으로 인식하는 걸로 바꿔줍니다. 눈만 기계에 가까이 대시면 끝이에요. 한 번만 해두시면 평생 쓸 수 있어요. 2026년에 큰돈 찾으실 때 아무 문제 없습니다. 넷째, 은행 대표번호로 전화하세요. 그리고 물어보세요. 거기 어르신 전용 창구 어디 있어요? 우리 동네 가까운 데 어디예요? 바로 알려줍니다. 적어두세요. 느린 창구라고도 하고요. 천천히 상담해주는 곳이죠. 알아두시면 나중에 급할 때 바로 가실 수 있어요. 다섯째, 무료 교육을 활용하세요. 은행들이 어르신들 교육을 공짜로 해주고 있습니다. 개인으로 신청하면 잘 안 되는데요. 단체로 신청하면 강사가 무료로 찾아옵니다. 다니시는 복지관이나 경로당 센터장님께 이렇게 말씀하세요. 센터장님, 우리 경로당에 은행 교육 좀 불러주세요. 무료래요. 10명 이상 모이면 은행에서 강사를 보내줍니다. 은행들은 다 이런 프로그램 있어요. 카카오에서 하는 시니어 디지털 스쿨도 같은 방식입니다. 혼자 신청하려면 은행 대표번호로 전화하셔서 우리 동네 어디서 교육하는지 물어보세요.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정기적으로 하는 곳도 있습니다. 여섯째, 큰돈 찾으실 때는 미리 전화하는 습관 들이세요. 300만 원 이상 찾으실 일이 있으면 미리 은행에 전화하세요. 급하게 가시면 안 됩니다. 미리 전화하세요. 손가락 인식 필요한가요? 어떤 서류 가져가야 하나요? 예약 가능한가요? 한번 전화로 확인하시면 헛걸음 안 하시고요. 필요한 거 다 챙겨서 가시면 한 번에 끝나요. 일곱째, 문자로 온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은행에서 문자로 링크 보내는 일 없습니다. 요즘 사기가 정말 교묘해졌거든요. 확인하고 싶으시면 직접 은행에 전화하세요. 이런 문자 왔는데 진짜예요? 직원이 확인해줍니다. 대부분 가짜예요. 이 7가지만 해두시면요. 2026년에 여러분은 당황하지 않으세요. 편해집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2026년 1월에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70세 이영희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지금 아무 준비를 안 하고 계세요. 2026년 1월이 되면 이런 일을 겪게 됩니다. 연금 320만 원을 찾으러 은행에 가셨어요.
평생 그렇게 해오셨잖아요. 통장이랑 도장 들고 은행 가면 되는 줄 아세요. 그런데 창구에서 직원이 뭐라고 할까요? 어르신, 이제 큰 돈은 손가락 인식 없으면 안 돼요. 등록하셨어요? 할머니는 그게 뭔지도 모릅니다. 직원이 기계를 가리키며 여기 손가락 올려놓으세요. 할머니가 손가락을 올렸는데 계속 실패할 겁니다. 평생 빨래방에서 일하시느라 손이 거칠어지셨거든요. 다시 해보세요. 또 실패합니다. 세 번, 네 번. 계속 실패해요. 뒤에 줄 선 사람들은 째려보고요. 할머니는 식은땀이 날 겁니다. 결국 못 찾게 되겠죠. 다음에 가족분이랑 오세요. 이 말만 듣고 나올 겁니다. 내 돈 320만 원인데 못 찾고 그냥 나오는 거예요. 할머니가 얼마나 억울하시겠습니까? 평생 떳떳하게 사셨는데 왜 내 돈을 못 찾게 하냐고요. 이게 준비 안 하신 분들이 2026년에 겪을 일입니다. 반대로 68세 김영수 할아버지 이야기도 해볼까요? 할아버지는 통장 비밀번호를 가족한테 안 알려주고 계세요. 혼자 다 관리하시겠다고요? 만약 2026년에 갑자기 입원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급하게 병원비 600만 원이 필요한데 문제가 생길 겁니다. 할아버지는 병원에 계시니까 직접 은행을 못 가세요. 아들이 대신 찾으러 갔는데 안 되는 거죠. 법정 대리인 서류, 위임장, 뭐 이것저것 다 필요할 겁니다. 서류 준비하는데 일주일 걸릴 거예요. 그 사이에 병원에서 독촉 전화가 계속 오고요. 아들분이 급한 대로 카드로 긁게 되겠죠. 이자가 엄청날 겁니다. 이게 가족한테 정보 안 알려주신 분들이 겪을 일입니다. 그런데 75세 박순덕 할머니는 다릅니다. 할머니는 지금 미리 준비하고 계세요. 은행 앱도 설치하시고 손가락 등록도 하시고 어르신 창구 위치까지 다 알아두셨어요. 제가 왜 미리 하시냐고 물어봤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뉴스 보니까 앞으로 은행이 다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고생하기 싫어서 미리 하는 거예요. 지금 은행 가면 한산하니까 편하잖아요. 이 할머니는 2026년 1월에 더 편하실 겁니다. 남들 허둥지둥할 때 여유있게 계실 거예요. 은행 가서 바로 찾으시고 앱으로 편하게 확인하시고요. 여러분, 이 세 분 특별한 분들 아닙니다. 여러분과 똑같은 60대, 70대 어르신들이에요. 차이가 뭡니까? 지금 미리 준비하느냐, 안 하느냐예요. 그게 전부입니다. 이영희 할머니처럼 될 건가요? 아니면 박순덕 할머니처럼 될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 손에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이야기 있습니다. 금융사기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디지털로 바꾸면 보안이 강화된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시스템 자체는 더 안전해집니다. 그런데 사람이 문제예요. 스마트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사기에 더 노출되는데요. 왜냐하면 뭐가 진짜 뭐가 가짜인지 구분을 못하시니까요. 2026년에 특히 조심하셔야 할 사기가 있습니다. 전화가 옵니다. 어르신, 지금 높은 이자 대출 있으시죠? 저희가 낮은 이자로 바꿔드릴게요. 솔깃하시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대신 수수료 먼저 보내주세요.
여기서 속으시면 안 됩니다. 돈 보내시는 순간 끝이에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 주식 곧 대박납니다. 지금 안 사시면 평생 후회하십니다. 그 마음을 이용하는 겁니다. 가짜 주식이에요. 돈 넣으시면 끝입니다. 더 교묘한 것도 있습니다. 은행에서 확인차 전화드렸습니다. 계좌번호 불러주세요. 요즘은 목소리도 똑같이 만들어서요. 진짜 은행 직원 목소리 같아요. 여러분 예전에는 어땠습니까? 은행 창구에 가셨잖아요. 은행원이 여러분 얼굴 보면서 이야기했잖아요. 이상한 거래하시려고 하면 은행원이 막아줬습니다. 어르신, 이거 좀 이상한데요? 한 번 더 확인해보세요. 이제는 그 사람이 없어요. 비대면이니까요. 여러분 혼자 판단하셔야 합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 더 조심하세요. 지금까지 걱정되는 이야기 많이 했죠. 정리하면요. 은행이 비용 아끼려고 절차를 바꾸고 지점도 줄입니다. 생체 인증이 필수가 되는데 준비 안 하면 내 돈도 못 찾아요. 금융사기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속상하시죠? 분하시죠? 그런데 여러분, 화만 내고 있으면 우리만 손해예요. 세상이 바뀌고 있고요. 우리가 싫다고 해도 바뀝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억울해도 맞춰야 하고요. 분해도 배워야 합니다. 한 번만 해두시면 됩니다. 한 번만 해두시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 처음이 어렵지 한 번 해놓으면 별거 아니에요. 지금 하세요. 지금이 연말이라 은행이 한산합니다. 연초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 미어터져요. 새해 되면 다들 은행 가거든요. 번호표 뽑고 기다리셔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한산하고요. 직원들도 여유가 있습니다. 천천히 물어보실 수 있고요. 모르는 거 있으면 다시 물어보실 수 있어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지금 바로 하셔야 할 7가지예요. 가족한테 금융정보 알려두세요. 자녀분한테 부탁해서 은행 앱 깔고 큰 글씨 모드 켜달라고 하세요. 은행 가서 손가락 지문 등록하세요. 은행 전화해서 어르신 전용 창구 어디 있는지 물어보세요. 복지관이나 경로당에서 단체로 무료 교육 신청하세요. 큰돈 찾기 전에 은행에 미리 전화해서 확인하세요. 문자로 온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이 7가지만 해두시면 2026년에 여러분은 당황하지 않으세요. 편해집니다. 여러분, 박순덕 할머니처럼 지금 미리 준비하시면 2026년에 편하세요. 이영희 할머니처럼 준비 안 하시면 2026년에 고생하십니다. 김영수 할아버지처럼 가족한테 안 알려주시면 급할 때 큰일 납니다. 차이가 뭡니까? 포기 안 하고 지금 준비하느냐, 안 하느냐예요. 그게 전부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요. 처음이 어렵지 한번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오늘 핵심 메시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디지털 변화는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준비하면 여러분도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요. 억울하시죠? 왜 우리가 이런 걸 배워야 하나 싶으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사셨잖아요. 그런데 이런 대접을 받으시니 화가 나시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화만 내고 있으면 우리만 손해예요. 세상이 바뀌고 있고요. 우리가 싫다고 해도 바뀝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중요한 혜택과 금융정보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특히 부모님, 형제분들, 동네 어르신들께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이 정보를 알고 대비하실 수 있도록 말이죠. 그리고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본인 상황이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안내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